안녕하세요. 또유다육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유, 여기는 구질구질 또 비가 오네. 아유 세상에, 비가 오니까 또 날씨가 추워지면 또 꽁꽁 도로가 얼을 텐데. 아유 세상에, 오늘 아침에 또 쇼를 했잖아요. 글쎄, 아유 내가 그냥 부자재 좀 갔다 오니라고 갔다 오다가 그냥 언덕배기를 못 올라와 가지고 그냥 막 어냥 막 눈길을 헤매서 연탄재 갖다 깨가지고 내가 이렇게 그냥, 아이고 참 다구죠 다구죠. 날씨도 참말로. 아이고, 이렇게 화면에 비치는 애들이 누굴까 또 궁금하시죠? 아이고 500원 해지 말랬어.
500원 안 받아요.
아이고 해지 말랬어.
<laughs>
아이 주문 받지. 아유 세상에, 예쁘죠 예쁘죠? 아유 어떤 거를 비치는겨?
보아입니다.
블랙 마블이에요 얘는. 2두에 아이고 3두래? 아이고 세상에, 여기 뒤에 그냥 하나 숨겨놨어 내가.
3두예요, 3두. 3두.
<laughs> 요술쟁이 맞아?
네.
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블랙 마블. 아유 얘도 까망 시리즈 한번 보여주려고.
자,
세상에, 까망 시리즈. 아이고 꽉 찼어.
요 아이.
그냥 이 안에 막 아이고 젤리처럼 뭐 아이고 세상에, 미리내가 이렇게 넙대대하게 컸어. 나 요술쟁이 맞지? 이렇게 키웠어 내가. 근데 이게 봐봐, 요 미리내, 얘도 미리내, 얘도 미리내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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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틀려. 이렇게 크면 안에가 그냥 젤리처럼 싹 그냥 더 짙은 자주빛깔로 막 이렇게. 아유 이뻐 그냥.
요 아이.
아유 블랙 탄 탄. 아이고 세상에. <laughs> 아이고 이뻐라 세상에. 아우 얘도 요봐 까맹이로 다 가잖아. 이거 젤리와 되더라고. 이거 봐 이봐. 그죠?
젤리화 됐다.
아이고 너무 이쁘죠?
안에 보니까 젤리화 됐어요.
그렇지 그렇지. 그래요. 이게 아니요. 자꾸 측면만 보여주면 안 돼요.
아, 저 안에 찍고 있어요, 안에.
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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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
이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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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
아이고 세상에. 아이고 이 블랙 탄 이거.
자. 아, 저 푸시케 찍고 있는데요.
예? 아유 왜, 아유 왜.
<laughs> 자, 블랙탄.
마음대로 그렇게 이동을 해요. 내가 보여드리려고. 내가 이거 종자포트에 있는 블랙탄 내가 분갈이해서 키웠는데, 여름 내 키웠는데 아유 크지는 않았어요. 근데 애가 범상치가 않아. 이상이야 이상이야. 아주 물듬도 그냥 아주 끝내줘요. 아이 뭐 말할 필요도 없지 뭘.
자, 푸시케.
푸시케 푸시케. 아이고 엽성 봐라 이거. <laughs> 너무 이뻐 너무 이뻐.
<laughs>
세상에 어머나, 요 이 물듬 봐봐. 뭐 말로 설명할 필요가 없어. 이거 화면에 비치는 그대로지 뭐. 아우 너 지금 떨고 있니? 푸시케? 아이고 이뻐라 세상에나. 푸시케 너무 이뻐. 물들어도. 아 얘 어디 갔대야 또. 아이고 세상에, 막 노마드를 비치고 있네. 그래.
노마드.
이 노마드 이뻐. 이거 내가 판매 영상에 한번 내가 영상 찍었던 것 같은데 노마드. 아유, 내가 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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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마드 이두 이봐 얼굴 하나였어. 근데 내가 키웠어.
손 좀 치워주세요.
아이고 막
자연군생이요. 적심군생이요.
아유 세상에 파헤치려고 그랬더니 그래 그래.
<laughs> 블랙퀸.
아이고 세상에 아이고. 블랙 퀸, 퀸 블랙 중에 퀸이에요.
블랙퀸 또 다른 거 있나요? 여기 있다.
아니 블랙 퀸 또 있죠. 근데 이렇게 얼굴 모양도 걔는 조금 더 묵은해.
블랙퀸.
이렇게 조금 틀리죠? 그죠?
틀리다.
아이고 글쎄 여기 막 여기 아유 예사롭지 않니? 요 막 이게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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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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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? 아유 말 안 해도 알지 뭐. 주저리 한다고 또 시끄럽다고. 아이고 주둥아리 닥치고 가만히 있어봐. 내가 화면 볼게. 우리 구독자님들 그래지.
이 아이 로사 핑크.
로사핑크 이쁘지? 아주 진짜. 아 왜, 아이고 아 왜 그래요?
아, 이거 초점이 잘 안 잡히는데요?
이
됐다.
로사핑크 로사핑크 이뻐 이뻐. 로사핑크. 아유 내가 이거 그냥 주저리 보면서 그냥 주문하는 사람 내가 로사핑크 이 10,000원에 드려. 그냥 드릴게요.
<laughs> 판매영상 아니에요?
아유 아니 내 맘이죠.
<laughs>
아유 세상에 이거 영상 보신 분 아시죠? 저기 아이고 세상에 나는 나이키 싫고 아디다스 좋아.
나이키. <laughs> 나이키.
나이키. 아유 나이키 이쁜디. 이거 봐 손톱도 예사롭지 않고 이거 다 생장점 안쪽에 손톱 봉황이로 다 얘 가슈. 아이고 세상에 꽃대 좀 봐.
어디 가슈?
아이고 생장점 안쪽으로 구부러졌슈.
<laughs> 어디 가슈? 자, 이 아이.
어디 가슈? 이쁘다. 아이고 입장도 아주 그냥 환엽스럽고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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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 카와이요 얘.
카우아이.
예, 이거 봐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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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들은 블랙들은 다 금으로 가는 속성이 있어. 이봐. 요거 요 안에도 아이고 젤리젤리 되면서 글쎄 막 줄도 가고 그지?
줄도 가고.
화면에 아우 너무 잘 나온다. <laughs> 아유 세상에.
흑수정.
이 흑수정. 아이고 세상에. 흑수정. 아이고 이뻐 얘. 근데 이거 자연군생이요. 안에 봐봐. 이렇게 젤리젤리하지. 쬐끔해도 그지? 아유 이렇게 2두짜리는 얼굴이 좀 크고 이렇게 4두짜리는 얼굴이 조금 작어. 이렇게 그지? 그래도 이쁜 이 밥수 많은 애들 좋아하시면은 이렇게
아, 좀 그렇네요.
화면이 잘 나오고 있는겨?
잘 나오고 있어요.
아유, 흑수정 이쁘다. 아유, 얘 오스카요.
자, 또 자랑할 거.
이렇게 내가 이거 봐. 손도 끝도 이렇게 물든 거 봐봐라. 아이고 그냥 이거 봐, 이거 봐. 붓으로 먹물을 그냥 한 방울씩 뚝뚝 떨어뜨려 놓은 것 같잖아. 이거 봐. 엽성 봐봐.
엽성.
응. 아이고 얘.
아, 무거워요.
아, 아유 세상에.
잡아주세요. <laughs>
어머, 연약한 우리 딸이었어요. 아이, 나 힘세. 내가 들게. 내가 할 수 있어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아이고 이쁘다. 얘. 아, 잎장도 통통해.
아이고, 이쁘다.
그냥 아주 통통해요. 얘 무진장 통통해요.
얘는 뭐예요?
무진장. 아이고 참나. 블랙탄이요. 왜 이렇게 자꾸 블랙탄만 그래.
블랙탄.
그래요. 여기 뒤에도 여기 삼두요. 예, 블랙탄 삼두. 아이고 이뻐.
3두.
예, 삼두.
자. 자.
이게 내가 어디 농장에서 미리네라고 갖고 왔는데 이것 좀 보여줘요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미리네가 그치, 이렇게 다를 수가 있어?
미리네가 이게,
그 농장 사장님이 미리네라고 하더라고.
이거를 한번 보여드려. 이렇게 다른데?
요, 이 세 개를 보여줘야요. 이렇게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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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를 이렇게. 야 봐봐. 야, 이렇게 비교해볼게. 우리 구독자님들 한번 보시라고. 이렇게 놓을까?
미리네.
이렇게 이렇게?
그렇게 놓지. 요것도 미리네.
응?
요것도 미리네.
얘도 미리네라고 쎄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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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환엽스럽지는 않아. 근데 안에 젤리와는 다 됐어. 근데 나 이거 2만원에 파는디?
<laughs>
<laughs> 문자 주셔요. 아, 이거 판매 영상 아니지? 아이, 주책이요. 아이고 주책이요.
주책이요.
그래요. 나 이거 옛날에 어디 농장 가서 내가 이거 하나 갖고 왔는데 레드버드야. 레드버드. 얘 쬐끄말 때부터 키웠는데, 아, 이거 이제 색깔 나네.
색깔 난다.
난다.
핑크색인가요?
아, 더 진하죠?
좀 진한 핑크?
예. 아이고 나네.
진 핑크.
레드버드. 아유 세상에.
레드버드. 예쁘다.
이쁘죠? 이뻐. 아유 이뻐. 아유 이거 까맹이는 아닌데 이거 나탐처럼 내가 이렇게 키워놨잖아. 이거 봐, 이거.
색깔 너무 예뻐요, 진짜.
그 요거 얼굴 쌩얼도 있고.
색깔 너무 예쁘네.
예. 아유, 우리 여기 수영 이거 알바니금 좀 보여드릴까? 알바니금? 알바니금 이거 쎄 이렇게 생장점이 무너지더니 막 자구를 뭐, 에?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요, 가만히 있어.
아니 나도 한번 돌려요. 요거 보여드려야 돼요.
<laughs> 자,
이거. 아니 금은 확실히 있어. 근데 애기 나오는 여기 생장점
제가 보여드릴게요.
여기. 얘도 금이 아주 이 밑군 여기 또 있네. 아이고 세상에 이게 자구가 몇 개리야? 아이고 여기 또 있슈.
또 나오네.
이봐 이 뒤 라인 이런데 금 봐봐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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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다 있어, 다 있어. 세상에.
끝내줘요.
이 끝내줘. 그 말이 최고요.
끝내줘요.
맞아. 알바니금. 아유 내가 300명 되면 저기 알바니금도 내가 200 할게요. 저기 번식해놨어.
<laughs>
아이고 이뻐라.
자,
아니 금유.
수영 금.
그렇지, 수연 금.
수영 금.
아유, 이런 거, 이런 거.
저는 이런 게 이쁜데?
펄본 메르크금.
<gasps> 너무 이쁘다.
이게 몇 두요? 아, 6두요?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.
예, 6두요.
육두.
아이고 이뻐라 세상에나. 아유, 이건 누다금. 아, 왜 또 갑자기 금이로 왔대야? 까맹이에다가.
<laughs> 금.
응? 이거 아이고 코데로이 금에서 나왔는데 이게 금이 어째 금 무지 같아. 이거 금 확실하게 안 나와. 아, 뭐가 금이 놀놀이하기만 하면 금이요? 아니요. 아니, 코데로이 금 무지라고 그래요.
이거 뭐예요, 이거?
요거. 아, 여기 있잖요.
아드리안 금.
아드리안 금.
금.
금 맞아, 확실이야. 아니, 내가 밭대기에서 좀 키워갖고 여기다 올려놨슈. 거기 이쁘죠? 걔도 까맹이, 까맹이. 여기 황진이 오페라. 여기 황진이 오페라. 지금 물들죠? 왜 지금 물들까요?
퀴즈인가요? <laughs>
예, 댓글 남겨주시면 아이고 자그마한 선물 있어요. 왜 지금 이렇게 물이 지금 아이 벌써 그냥 빨갛게 그냥 더 많이 들었어야 되는데 이게 왜 그랜디야? 그러시는 분 아시는 분 댓글 주세요. 아이, 선물 있죠. 아유, 그럼 있지. 있어, 있어.
있어, 있어.
이 아이고 작년이 백봉국 막 갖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이걸 내가 많이 번식해서 막 우리 막 내가 막 퍼드렸어. 지자랑이네. 또 지자랑이야. 내가 막 플로리디티 이거 한번 보셔.
와, 얘 한번 볼까요?
대체 얘가 엄마인지 엄마가 사라져서 자구가 나오는 건지 도대체 알 수가 없어. 알 수가 없어. 이거 세상에 봐봐. 이거 뺑 둘렀어. 이거. 아유, 이거 플로리디티 이거 우리 매장에서 이거 싼디.
목도리다, 목도리.
아이고 세상에.
<gasps> 색감 너무 이쁘다.
그죠? 쬐끄만 것도 이거.
엄마가 누구예요, 근데? 이 친구?
아니 그러니까 정체를 모르겠댄게 그걸 나한테 물어보는 게 시방?
시방?
아이고 세상에 환장하겠네 그냥.
<laughs> 이거 한번 보자. 캐시미어처럼.
아이 좋아요. 아이고 좋아요. 아유 여기 통판에서 조금 갈라졌어. 아유 등을 돌리고 있더라고.
갈라졌다.
싸웠나봐요. 근데 이거 쌩얼도 있고 아주 쌩얼 많이 봐.
<laughs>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아유 세상에 이뻐 이뻐. 아, 이거 이렇게 화면 보고 찍으니까 조그만 그려.
<laughs> 안 예쁜 게 어딨어요?
예. 아유 내가 이거 나올 막 밑이 너무 나오길래 잘라내고 이렇게 바구니에다 심어놨어.
<laughs>
이렇게.
너무 귀엽다.
응. 아유 리본 좀 이것 좀 빨아줘야 되겠네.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.
<laughs>
이거 봐봐. 백봉궁 내가 이렇게 번식을 많이 해서 막 나눔했어요 나. 아이고 나 칭찬해줘요. 나눔 많이 했어. 또 백봉궁 갖고 싶어요 갖고 싶어요 하시는 분 또 댓글 조금만 남겨요. 아이고 많이 남기면 또 나도 팔아야지. 아이고 조금씩은 나눌 수 있슈 내가.
아유, 여러분들, 아이고 또 목소리 달라졌어?
<laughs>
아유, 또유다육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늘 감사하지요. 여기는 비가 구질구질 오고 있어서 아이고 날구지 핸답시고 또 이거 샬로 찍네, 샬로 찍어. 아이고 마무리 인사하려고 그랬더니 카메라를 막 여기저기 돌려대야 그래. 아, 왜 그런데요?
마무리 인사 부탁드려요.
아유, 뭐 이런 거 라비간에 또 좀 보여드리고 좀. 예?
루비.
루비가네. 아이고 나 미쳤나벼, 미쳤나벼. 아이고 또유 사장님 바보 맞아.
<laughs>
아이고 저번 판매 영상에 글쎄 20% DCN 때문에 20%를 더 빼주고 막 그랬는데야. 아이고 나 또유다육 사장님 바보 맞아. 아이고 세상에나. 뭐 좀 보여줘봐요.
아까 보여드렸는데 이거?
내가 이거 저기 300 요거 300명 되면 내가 저기 많이 알바니금 번식해놨어. 이거 아이고 그럼 자꾸 이렇게 얼굴 그냥 적심해가지고 내가 많이 번식해놨어. <laughs> 그 200으로 우리 하나 쏘자.
<laughs>
그럼 또유다육 구독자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늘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